어? 야야야야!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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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You're paralyzed.
아이씨!
You'll have to wait for it to wear off.
아!
Not that you have a choice.
개새끼. 아, 나 진짜 이 새끼가. 아, 왜 건드려? 쓸데없이 아무것도 모르면서.
어, 어, 아무것도 모르니까 건드려 보는 거지.
아니, 얘기라도 하고 건드려. 아, 저 뒤에 봐, 저거 뒤에.
어디?
뒤에 저거 상어 같은 거 있네. 저거 가보자. 어, 이런 거 채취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알투 버튼?
야, 우리 이 상어 잡자.
응. 어, 아, 얘였어?
이거 상어 잡아, 잡아가지고 가서 그, 그걸로 하자.
야, 내가 띄워줄게.
어? 띄워준다고? 해봐.
어, 띄워줄게. 헉! 저 새끼 왜 저래?
어허허, 야, 잠깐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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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아, 띄워, 띄워주려고 그랬는데.
아, 잠깐, 저 새끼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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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말고. 진짜 미쳤나, 진짜. 저거 봐봐, 저거 봐봐.
오, 뭐야, 저거?
이거 우리가 잡아야 되는 애인 것 같은데? 나 무슨 신의 벌레를 얻었어. 야, 가자. 어? <laughs> 쟤 점프해서 뛰어오는 거 아니야?
야, 저거 새 맞춰볼까? <laughs>
맞았어?
Hmm, the target is
아, 야, 야, 시간 없어, 우리.
어, 뒤졌어.
elusive. Take a good look at the
일단 이거 빨리 잡자.
그래?
wildlife map and pay close attention to your scout flies too.
오케이.
응. 응. 아니, 그쪽 방향이 아니오.
어, 짧아.
그쪽 방향이 아니오.
기절해, 이 새끼야!
씨.
얘 죽었어.
벌써?
어.
어우, 야, 죽였다. 좋아. 일단 이거 갈무리하고. 이름이 가자우네, 가자우. 태도는 배고 구르기야? 알았어. 아! 아, 그, 그 좀 살살 휘두르면 안 돼요? 자꾸 맞잖아요.
아직 지금 내가 키를 몰라갖고.
나도 아직 잘 몰라.
야, 여기서 뭐 하니까 뭐 쓸어 담는다.
응?
뭐지?
야, 우리 빨리 가자. 아까 보니까 우리가 그 너 무당벌레 먹었어? 아, 저거 반딧불 먹었어?
어, 먹었어, 먹었어.
반딧불 좀 뿌려봐. 같이 쫓아가게.
야, 저 위에 저 뭐가냐, 뭐냐, 저거. 박쥐도 아니고 저거.
저게 뭐야? <laughs> 그렇게 툭툭 쏴대는 거야. 어떻게 쏴? 나도 쏠래.
그거 엘투, 엘투랑 알투 누르면 돼. 저 안 맞냐, <laughs> 왜 근데. 짜증나게 하네.
저거 안 맞는 건 같은데?
안 맞나봐.
아니, 근데 뭐 제한을 걸어놨어? 야, 이거 저 옆에 잠자리 봐.
야, 빨리 가자. 어? 어디?
잠자리 꼬리 봐, 저거.
잠자리?
어휴, 징그러워, 씨.
어, 오, 오, 어, 이거 뭐야? 잡을 수 있나?
야, 이 밑에 뭐야, 이거?
어, 잡았어. 잠자리 잡았어.
<laughs> 야, 이때!
어! 어! 뭐야, 깜짝이야, 씨발. 야, 저거 뭐야, 저거. 엄마, 씨발, 존나 놀랬네. 야, 내가 본 게 아까 저거야. 야, 잡자. 생선 파티다, 오늘.
어.
야, 가서 해머로 머리 치면 기절한대. 머리 좀 쳐봐, 머리.
오케이.
어? 이거 먹어야겠다. 반딧불을 빨리 먹어야. 조졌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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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리.
뭐야.
<laughs> 따따라따따따.
어, 저 나한테 오는 거 아니겠지?
이거 잡는 건가?
어, 얘 벌, 벌러덩, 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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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야, 해머, 해머, 해머. 에고, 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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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이때다, 이, 이때다, 이때다, 이때다. 이때, 이때 대가리를 찍어버리지.
지금! 아우! 못 때렸지, 지금. 어! 야, 이거 뭐냐, 이거 뭐냐, <laughs> 씨발, 이거 뭐야? 얜가 보다, 얜가 보다.
Like the perfect place to hide.
잡자, 잡자, 잡자.
걔, 걔, 맞아?
얘 맞는 거 같아.
야, 야, 둘이, 야, 둘이 싸우는 거 같은데?
우와!
The monsters are fighting each other?
와우!
Maybe we can use this to our advantage.
숨었어, 숨었어. 우와! <laughs> 우와, 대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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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미쳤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미쳤다. 야, 우리 빨리 때리자. 야, 누구 때릴래? 저
지금 우리가 지금 싸, 이 싸움에 끼어들어도 되는 거야?
<laughs> 일단 껴야지 뭐. 야, 고질라 때리자, 고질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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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거 스킬 한 번 더 써서 쟤.
아, 잠깐 뺄까?
우와!
저 도망가는데. 와, 지렸다.
얘, 얘, 얘 잡는 건가 봐. 얘가 타겟인가 봐.
그래? 으아! 아, 씨발.
Dodge their attacks. You don't want to take hits like that head on.
와, 아파. 개새.
야, 야, 개 아파.
개새. 굴러! 오케이.
Ugh.
자, 이거 맞아?
어, 이거 뭐야?
Stuff and muck. Get yourself out of that gunk before you get anything else.
야, 얘 뭐 똥 싸는데 이거 끼면 안 된다. 야, 조심해라. 자, 똥 뱉어, 똥.
어어어, 어어어.
피하고.
<laughs>
와, 숨었어. 어딨지? 아, 이쪽, 이쪽. 나 있는데, 나 있는데. 나 때린다, 나 때린다.
어어어어.
응. 아, 이거 지금 안 되나 보네. 구르고. 어, 라곤, 라곤. 그렇지, 지금이다, 지금이다. 와, 근데 이거 맞추기가 힘드네.
아, 잠시만요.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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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무서워.
으쌰. 머리 때려. 넌 머리 때려야 기절한대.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야, 이거 스킬이 오른쪽 위에 뜬다. command가 뜬다, 야.
아, 그러네.
기술 조합을 좀 해봐야겠는데? Thrust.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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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찌르고 때리고. 똥 뿌린다, 똥 뿌린다. 꼬리치기, 꼬리치기 조심. 어어어. 어, 조심해. 어디로 구르니?
야, 기절시켰다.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아사! 으아! 이게 특수기야?
대가리를 기절시켜버리.
대가리 계속 쳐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우와!
대가리,
안 보인다, 안 보인다. 피하고 때리고 때리고.
대가리, 죽탱이,
그렇지. 좋아. 잘하고 있어.
죽탱이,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때피 때리고 피하고.
죽탱이.
얘가 수속성이라 내 무기가 안 먹힌다고 하는데 아까 누가? 어? 잡았나?
오케이.
잡았나? 파츠! 파츠 깨졌다. 파츠! 도망가나?
어, 야, 나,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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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야!
죽탱이.
아, 스택을 쌓는 거야 나는? 알았어. 때리고 때리고.
Your weapon is losing its sharpness.
어?
Create some distance and then use a whet.
어, 재밌다, 재밌어.
아이템 바? 이거 뭐지? 지금 뭐 쓰라는 소린가? 아니야, 일단 패야 돼.
일로와, 대가리 대, 대가리 대, 대가리 대.
뭐죠?
<laughs> 죽탱이.
때렸어?
기절했어.
예리도가 떨어졌다는데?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무기가 나가서 갈아야 돼요. 아, 그래요? 잠깐만요. 나 이거 방법 모르는데? 이건가? 아,
죽탱이.
뭐, 뭐 써야 되는 거지? 이건, 이건 거 같은데? 이걸 어떻게 쓰는 거지? 그 다음에? 이응?
대가리 대, 대가리 대, 대가리 대.
미음. 미음. 아! 아, 이 새끼 좀 고르고 있는데 좀. 나 칼 갈아야 돼. 나 어머 좀. 어후. 별짓거리를 다 하네. <laughs> 씨발 싸우다가. 아우, 나 이런. 오케이.
오케이.
야, 감전됐다. 감전됐다. 저거 터졌나 보다. 독.
뒤져.
존나 패자!
꼬리치기. 꼬리. 꼬리.
아자! 와, 쨘다, 쨘다, 쨘다. 어, 저 고, 고질라 또 왔다.
일로와, 일로와. 대가리 대, 일로와. 대가리 대, 대가리 대, 일로와.
고질라 또 왔어.
고질라, 니 씨야, 니, 니 대가리 한대 맞을래?
고질라. 아야, 그러지 마, 야. <laughs> 걔, 걘 아니야. 이거 다 갈아줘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나 무서울 게 없어.
Over there. A monster. 어디 갔지?
어디 갔어?
그 새끼 도망갔어.
그럼 어떻게?
저 새끼 잡아야 되나봐.
쟤를 왜 잡아? <laughs>
<laughs> 타깃이 얘인 것 같다는데?
타겟이 걔라고? 그럼 우리 뭐랑 싸운 거야 여태까지?
걔를 불러오기 위한.
야, 저 흔적을 쫓아가는 거래. 반딧불. 가자.
응, 가보자.
어, 알려준다.
야, 이거 달리는 키 누를 때 원래 이렇게 느낌이 없냐?
음.
딸깍하는 느낌이 없어? 되게 뻑뻑, 뻑뻑한데?
난 있는데?
오른, 오른쪽 거 그 누르는 거랑 느낌 똑같아?
음, 똑같은데? 왜?
아, 이게, 아, 이게 위로 제껴놓고 누르면 뻑뻑하구나.
아, 어, 그건 그렇지. 어. 올려놓은 상태에서 하면 그렇지. 빨리 가자.
얘가 맞나봐. 얘한테, 얘한테 자꾸 온다, 이게, 반딧불이. 얘야, 얘야, 얘야.
음, 이 새끼야? 얘를 갑자기 어떻게 잡아?
어.
얘 뜬금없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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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Your stamina cap has dropped. Eat some well-done steak to restore it to max.
와, 개새.
야, 저거, 저거. 어? 나 무슨 아이템을 또 쓰라는데? 일단 패야지. 일단 패고. 일단 피지컬로 때우는 거야.
저 무기 나갔어요? 야, 나도 무기 나갔대.
무기 나갔어? 그거 숫돌.
어.
템 바꾸기에서 숫돌 있어, 숫돌.
또, 쏘, 쏘, 쏘?
그 식칼 모양이랑 그 뭐 하나 있어 저기.
어, 아이,
와, 이 새끼 왜 이렇게.
The monster is on the move. Use the scout flies as a guide as you
어, 몬스터가 움직인대.
꼴.
go after it.
이건가? 칼, 보라색깔 칼 모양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노란 색깔의 식칼 플러스 뭐 돌 모양 뭐 있어. 저 새끼 택 낀다.
아, 이거다. 찾았다. 아, 이게 뭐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싸우다 말고.
그니까 내 말이. 야, 도망가지 마, 이 새끼야. 일로 와. 와. 아. 피하고. 와, 조질 뻔했다. 야, 이 새끼 무서운데?
내가 간다. 내 몸에 불 들어왔어, 지금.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일로와, 대가리 대.
이거 어, 뭐야?
아.
아.
Oops. Looks like you failed the quest this time. But we'll try again soon, right?
아, 타이밍이.
<clears throat> 뭐 처음이니까 일단 알아보는 거지.
Right.
저거 어떻게 올라가냐? Play again 어떻게 하냐? 자, 이거 장비를 한번 바꾸겠습니다. 이거 뭔가 내가 원하던 그 스타일이 아니에요. 치고 빠지기에 그 스타일이 아닙니다. 뭔가 애매해요. 음, 뭐 해볼까? 아까 제가 처음에 한 게 도끼죠. 이번엔 이거 해볼까요? 도? 대검? 대검 한번 해봅시다. 대검. 크... 저의 로망.
나는 뭐 해보지? 야, 이거 투구도 다 바꿀 수 있네.
옷 체인지 하자고?
오, 야, 잠깐만. 옷 바꿀 수 있다.
어떻게 바꿔 옷은?
옷도 무기처럼 들어가서 바꿀 수가 있네.
아, 이렇게?
와우.
아, 오! 오! 오, 좋았어.
핑크 세트로 맞춰봐야겠다.
오, 간지난다.
어, 나 뭔가 엄청 센, 센 사람 같아.
나도.
너도 그래?
나 거의 뭐 진짜 전설의 영웅급. 개멋있다.
어, 이게 건랜스네. 건랜스 한번 해보자, 그럼.
오! 아니 왜,
남자의 무기를 써본다.
이거 왜 자꾸 막 한번 바꾸면 다시 그거 되고 그래? 음, 이거는 별로고. 이거, 이거 끼자. <laughs> 이거 간지난다. 아, 레깅스. 레깅스는 다 거기서 거긴가? 음, 오. 아, 근데 이거 약간 폴아웃 느낌이라 별로.
네, 아직 키 몰라요, 잘.
됐어. 자,
고양이, 고양이도 뭐라고? 고양이도 뭔가 있나요?
고양이?
아, 고양이도 무기가 있네?
아, 고양이? 한번 보자. 아, 이거? 어우.
<laughs> 귀엽네. <laughs> 미친놈.
어.
귀여워.
어? 얘 활쓰기 할까? 활쓰기 하자. 원딜을 얘로 해야겠다. 하하, 귀여운데? 가자. 이걸로 공룡 코스프레 해가지고. 음, 이건 뭐지? 잘 모르겠네.
고고.
음. 가자. 나 왔다.
막기 키가 뭐지?
막기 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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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알투 트리거.
The Great Sword is a powerful close-range weapon.
아.
이거 봐.
Though attacks leave you wide open, the payoff is well
오.
나 개멋있지?
worth it.
<laughs>
핑크야? 가자. 일단 이거 좀,
어, 이게 약간 뭔가 피하는 거고.
어우, 느려. <laughs> 미친.
이게 찌르는 거.
어, 잠깐만. 야, 이거 뭔가, 어, 기를 모으는구나.
야, 이거 봐. <laughs>
오! 그거야? 이야. 다시 보여줘. 어? 그 지금 과열된 상태야 그거?
과일. 야, 지금 과열돼서 못 쓴대.
어, 일로 나가. 밝은 데서 한번 싸워보자.
개간지나네. 그거 일 분이래.
아, 진짜?
와, 나는 기 모아서 때릴 수 있어. 이거 봐.
쓰고 리로드를 해야 된다고요? 리로드를 어떻게 해?
장전해봐.
아, 동그라미. 안 되네.
대검은 넣어뒀다가 치고 넣고 반복이라고요? 아, 대충 알았어. 그러니까 얘는 계속 들고 다니면서 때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뛰다가 각 보이면은 이렇게 한 방씩 때리고 가라고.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 야, 그냥, 그냥 동그라미가 쏘는 거고.
아야. 오? 오? 뭐 막 떨어진다.
너 이게 장전?
음.
오!
삼 단 차지가 있어? 별게 다 있네. 자, 빨리 갑시다. 이번에는 찢어버립시다. 간다!
좋지.
호! <clears throat> 아까 그게 그러니까 파이어 허브. 이게 불속성 허브인가? 우리 아까 이쪽으로 내려갔지?
음.
일단 이런 잔챙이들 때릴 생각 말고 빨리 가서 조져버리자.
이거.
반딧불이 반딧불 뿌려봐. 아, 지금 반딧불이 없나? 채취해야 되나?
어.
좋아요. 아, 브금운수까지 둘 필요 없습니다. 예, 제가 꺼, 꺼요. 싸울 때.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가만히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무기 내구도요? 벌써요?
자,
아니, 뭐 했다고 무기 내구도가 벌써 달았다?
너 아까 막 쏴대서 그런 거 아니야? 야, 저기다, 저기다, 저 새끼 저기다. 고질라 저기다.
어, 나 손질 좀, 손질 좀. <laughs>
아니, 음,
오케이. 쟤야?
아니 아니야, 여기 여기 안쪽에 안쪽에. 일단 이거
예리를 소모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 제가.
일단 이거 바꿔놔야겠다. 아, 이쪽으로 지나갔거든?
이쪽?
음. 여기 위로 올라갔어. 가보자. 쉿. 와, 이거 뭐냐? 어?
어, 아!
뭐야, 뭔 소리야?
실수.
아, 일단 오셈. <laughs> 일단 와보셈. 어, 이거 채취.
그러니까 실수.
채취하고, 어, 아까 이쪽으로 지나갔는데?
<clears throat> 나 지금 반딧불 채취하고 있음.
저거 뭐냐? 야, 저기 뭐가 있어. 쟤네 뭐야? 야, 고질라 저기 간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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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우샤. 아.
뭐지?
피 밑에 총알 밑에 반짝반짝거리는 게 L이라고? 모르겠어, 일단.
여기 뭔가 있네요? 얘네들이 뭔데? 그리말카인 help you. 우리를 도와준다는데? 뭐지?
이?
얘네가 물건을 훔치는 애들이라고? 그게 뭐야?
죽여야 되는 거 아닌 그럼?
기다려봐. 근데 뭔가 이게 떠있는 거 보니까 딱히 나쁜 애 같진 않은데? 내 부하 야, 야생 버전이야? 아, 됐어. 일단 가. 야, 아까 고질라 저쪽으로 뛰어갔어. 따라와봐.
오케이. <clears throat> 근데 저 에리도는 계속 다는 건가 보네? 이건 뭐 한 발 쐈는데 왜 달아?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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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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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찾았다. 오케이, 일로 와.
뭐야, 왜 저쪽을, 저쪽을 보여주는 거야?
아, 여기 있다니까? 저 새끼가? 고질라가? 저기 저기 저기.
아, 그러니까 반딧불이 왜 저쪽을, 저쪽을 가리키냐고.
어디? 저기 길이야, 길. 절로 못 가잖아, 낭떨어지라.
음, 일로 가야 되네.
응, 컴온. 낙하 공격은 하다가 낙사할 것 같아서
와, 저기 뭐 대머리 독수리 같은 애들도 있어.
<laughs> 건들지 말자. 어? 이 새끼 여기 어떻게 갔지? 아, 그냥 이렇게 내려간 건가? 가자.
어, 어.
어, 아, 아, 씨발. 어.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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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나 왜 이러냐? 자, 그렇지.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이 게임 낙댐 없대. 어?
짱이네. 어, 야, 야, 이거 봐.
<laughs>
<laughs> 존나 귀여워.
개새끼.
나 이거, 이거 그거 영상에서 봤어, 얘.
뭐, 뭐, 뭘 봤다는 거야? 왜?
이거 안 보여?
어? 뭐?
이거 개똥, 개똥 굴리고 있는데 안 보여?
발로 깠잖아, 내가 지금.
내 앞에 있는데?
발로 깠는데, 나? 아, 이게 각자, 각자 이게 아이템이 따로라서 방금 내 아이템 주웠거든, 제 똥.
안 까지는데? <laughs> 아, 그래? 아, 발로 까지는구나.
어. 어, <laughs> 발로 깠는데, 내가 방금.
<laughs> 아, 저것도 아이템으로 치는구나.
가자. 아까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저기다, 저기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빨리 덮치자. 저기 간다, 저기 간다.
보스몬만 동기화 된대. 어, 새끼 근데 덩치가 커서 존내 빠르네.
음.
걷는데. 저거 봐. 어, 저 새끼 뭐 하는데? 어? 조졌다.
왜, 왜?
숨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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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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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야, 가서 크게 한 방 때리자. <laughs> 자는 거 같아.
얘 자는 거야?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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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미친놈이네. 야, 오케이.
어머. 어머나. 저기. <laughs> 음, 조진 것 같은데?
빗나갔다. 조졌다. <laughs>
어, 근데 우리한테 관심이 없는데? 뭐지?
난 그걸, 그걸 안 맞아서 관심이 없어졌나봐.
친구야!
<laughs>
친구야!
야, 무슨 용격포라더니 씨발 사정거리 존나 짧아.
저기, 내가 때렸거든? 시작됐어. 준비해. 내가 어그로 좀 끌게. 쏴! 온다.
야, 이걸 사정거리를 모르겠네, 나 아직?
아, 그래? 야, 저 쬐는데? 저 어디가? 뭐지? 이 새끼 뭐 하는 거지? 어어어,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어디가 이 새끼야?
야, 나 도와줘. 나 스태미너가 없어.
아!
얘 뭐 하는 거야? 얘도, 얘도 똥 싸네?
If you run out of stamina, you'll be winded and vulnerable.
이 새끼도 똥 싸.
Veteran hunters know to always keep an eye on that gauge.
오케이. 자, 가서 크게 한 방 때려봅시다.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아, 미친놈이네, 이거.
아, 키 잘못 눌렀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laughs> 이런 젠장.
아, 이 또라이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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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기 존나 힘드네. 아야. 그렇지. 어, 딜은 좋다. 딜. 기 모아서 윙치킨 빠져.
아우, 오!
피했네. 조졌다.
딜 들어가는 거 보소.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어그로 좀 부탁해. 아샤!
Oh boy, that monster is really mad
오!
야, 야, 야,
now.
파츠가 막 깨지네.
이거 뭔가 좀 이상하다.
Be ready for some vicious attacks.
분위기, <laughs> 분위기, 분위기 이상한데?
야, 우리 물 밖으로 나와야 될 것 같다. 여기 불리해.
물 밖으로?
어, 이 새끼. 나 물이라서 잘 못 움직이겠어.